비가 일정한 수열의 응용 문제를 갖다 해볼게요. 이 경우는 이제 은행에 돈을 맡겨가지고 생기게 되는 이제 이자를 더한 그런 원리 합계가 되겠죠. 그러니까 은행에 돈이 어떻게 불어나는가. 1년 이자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연리라고 얘기해요. 연리가 0.05라고 해보죠. 은행에 처음 만약에 맡긴 돈을 원금이라고 하는데 원금을 우리가 10,000원이라고 해보죠. 그러면은 1년 후에 은행에 생긴 돈은 결국 뭐예요? 원금에다 이자를 곱한 것만큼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1년 후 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뭐가 돼요? 처음에 맡긴 돈 10,000원에다가 더하기 10,000원 곱하기 0.05를 해준 이러한 형태가 돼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돈은 뭐가 되죠? 10,000원에다가 곱하기 1 더하기 0.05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10,000원에다가 곱하기 1.05를 해준 이러한 형태가 돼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2년 후 돈은 뭐가 될까요? 2년 후에는 이 돈에 다시 1.05배가 돼요. 그러니까 10,000원 곱하기 1.05 한 것에 다시 1.05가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3년 후에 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이 돈에 다시 1.05가 곱해진 이러한 형태, 즉 10,000원 곱하기 1.05 곱하기 1.05 곱하기 거기에 다시 1.05가 곱해진 이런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10,000원에다가 1.05가 한 번 곱해졌고, 그 다음에 1.05가 두 번 곱해졌고, 그 다음에 1.05가 세 번 곱해졌고, 그러니까 뭐가 되죠? 비가 일정한 수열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죠.